다니엘 12장 5절로 13절입니다. 나 다니엘이 본즉 다른 두 사람이 있어 하나는 강 이쪽 언덕에 섰고 하나는 강 저쪽 언덕에 섰더니 그 중에 하나가 세마포 옷을 입은 자 곧 강물 위쪽에 있는 자에게 이르되 이 놀라운 일의 끝이 어느 때까지냐 하더라. 내가 들은즉 그 세마포 옷을 입고 강물 위쪽에 있는 자가 자기의 좌우 손을 들어 하늘을 향하여 영원히 살아계시는 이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되 반드시 한때 두때 반때를 지나서 성도의 권세가 다 깨어지기까지이니 그렇게 되면 이 모든 일이 다 끝나리라 하더라. 내가 듣고도 깨닫지 못한지라. 내가 이르되 내 주여 이 모든 일의 결국이 어떠하겠나이까 하니 그가 이르되 다니엘아 갈지어다. 이 말은 마지막 때까지 간수하고 봉함할 것임이니라. 많은 사람이 연단을 받아 스스로 정결하게 하며 희게 할 것이나 악한 사람은 악을 행하리니 악한 자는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되 오직 지혜 있는 자는 깨달으리라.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하며 멸망하게 할 가증한 것을 세울 때부터 1290일을 지낼 것이요 기다려서 1335일까지 이르는 그 사람은 복이 있으리라. 너는 가서 마지막을 기다리라. 이는 네가 평안히 쉬다가 끝날에는 네 몫을 누릴 것임이니라. 아멘. 이제 다니엘이 본 환상은 마지막 때에 관한 말씀으로 끝이 납니다. 성경에서 마지막이라는 것은 처음부터 시작해서 끝까지 이루어진 모든 것을 의미합니다. 모든 일의 완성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시작하셨으면 마치시는 분이십니다. 이 세상이 창조된 시작점이 있기 때문에 또 끝나는 종말의 시점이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다니엘 12장은 앞서 예언한 모든 일이 마침내 완성되는 역사의 마지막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을 기다리는 우리의 자세는 어떠해야 되는가? 이걸 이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마지막이 있다는 것을 확실히 믿어야 됩니다. 마지막이 있다. 지금 이 지구의 이 상태가, 지금 흘러가는 역사가 한도 끝도 없이 영원히 흘러가는 것이 아닙니다. 반드시 끝이 있습니다. 종말을 향해서, 종말의 그 완성의 지점을 향해서 역사는 계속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 말씀에 6절, 7절, 3절, 6절, 7절, 13절인가요? 예, 끝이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마지막, 이건 또 9절, 13절, 그다음에 결국, 8절에 나오고 종말을 나타내는 단어들이 반복해서 계속 등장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이 있다는 이제 강조의 표현이죠. 마지막. 그래서 무엇보다 세마포를 입은 두 사람이 나타납니다. 왜냐하면 이제 증언을 위한 법적인 효력을 가지는 숫자가 두 사람이기 때문에 반드시 종말이 있다. 이것을 증언하기 위해서 두 천사가, 두 사람이죠. 세마포를 입은 두 사람이 강 양쪽에서 질문을 주고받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가리켜 맹세하며 선언합니다. 그렇게 되면 이 모든 일이 다 끝나리라. 7절에. 근데 이 뜻은 끝나리라 이 말은 완성될 것이다 이 말이죠. 종말이 있다는 확실한 선언입니다. 옛날부터 지금까지 이 세상에는 두 가지 세계관이 있죠. 쾌락적인 세계관입니다. 세상은 신이 창조한 것이 아니고 그냥 스스로 저절로 존재한 것이고, 인간은 신에게서 벗어나서 최대한 인생을 즐기며 사는 것이 현명한 일이다. 크게 보면 그런 세계관. 또 하나는 세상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으며 이스라엘과의 언약을 통해 약속하신 것을 이루신다. 여기 이제 이스라엘은 교회까지 다 포함되는 거죠. 그렇게 믿는 이제 세계관입니다. 그래서 이 창조적인 세계관, 창조하신 때가 있고 마지막 때가 있다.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결국에는 다 이루신다. 이런 세계관을 가진 믿음의 백성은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마지막을 기다리는 것이 본분입니다. 마지막 때를 향해서 우리가 살아생전에 예수님의 재림을 보지 못하더라도 마지막 주님이 재림하시는 그 순간, 종말의 때에 내가 주님 앞에 섰을 때 내가 어떤 사람으로 설 것인가? 내가 주님의 완성된 나라를 내가 유업으로 우리는 받아 누릴 사람이기 때문에 현재 보이는 여기에만 바라보고 종말을 기다리지 않고 종말을 위한 준비를 하나도 하지 않는다. 그러면은 이 창조적인 세계관, 또 마지막 완성이 있다고 하는 이 말씀을 또 약속을 믿지 않고 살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신앙도 없는 거고 이제 잘못된 신앙입니다. 그래서 신앙의 위기는 종말론적인 신앙이 약해진 데서 기인합니다. 신앙이 왜 타락하는가? 마지막 지점에서 주님 앞에서 내 삶이 다 평가가 되어지고 거기서 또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지만 상이 있다는 것, 유업을 우리가 받게 된다는 것, 내 몫에 대한 유업이 있다는 것, 유산을 받게 된다는 것을 생각하지 않을 때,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는 것을, 더 쉽게 얘기하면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는 것을 대한 신앙이 약해지면 이제 뭐 내 마음대로 이 세상에 취해서 이 세상에 빠져서 살아가는 거죠. 한국교회도 그렇고 온 지금 현대 지구 위에 있는, 그래서 유럽 같은 데가 지금 다 이슬람에게 먹혀버렸죠. 그래서 교회 출석 숫자가 1%도 안 되고 이슬람 교도들은 그 자기네들 그 말하는 자기네들 교회 출석률이 13%라 그럽니다. 교회는 다 지금 술집으로 뭐 파티장으로 뭐로 식당으로 다 팔려나가고 거의 다 그렇게 되는 형편에 있습니다. 그게 이제 종말에 대한 신앙, 하나님께 대한 신앙이 물론 사라지고 종말에 대한 신앙도 사라지고, 종말에 대한 믿음을 새롭게 해서 다니엘처럼 마지막을 기다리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종말을 기다리되 시대가 어두울수록 더욱 그렇게 해야 되겠다는 거죠. 그래서 이 놀라운 일의 끝이 어느 때까지냐? 이렇게 한 사람이 물으니까 세마포를 입은 또 다른 사람이 성도의 권세가 다 깨어지기까지라고 대답을 합니다. 큰 환난과 핍박이 있을 거란 얘기죠. 6절 7절에서 그렇게 돼 있는데, 앞에서 역사적으로 안티오코스 이제 4세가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성전을 돼지피로 제사를 드리고 매일 드리는 제사를 드리지 못하게 하고, 그 다음에 그 성도들을 미혹해서 그 자기 신앙을, 여호와 신앙을 버리게 하고 자기가 만든 신을 섬기는 자에게는 상을 주고, 이런 악을 행한 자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것이 바로 종말을 앞두고 일어날 대환란의 이게 이제 예표입니다. 실제로 일어난 사건이면서 이 사건은 마지막 때에도 이런 식의 대환란이 있을 것을 얘기해 주는 거죠. 근데 이제 창세기 1장의 처음 창조 때 공허하고 혼돈이 빛이 임하면서 물러갔듯이 이제 새 창조, 새하늘과 새 땅이 이제 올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것도 어둠의 세력을 물리치고 완성이 될 것입니다. 결국은 어둠의 세력이 막 나타나서 성도들을 핍박하고 막 성도들의 세력을 막 깨뜨리면서 승리하는 것 같은 그런 환란이 있겠지만 그 세력은 다 주님께서 나타나서 심판하시고 사라져 몰아내시고 마침내 성도들에게 완성된 천국이 나타나는 날 우리 각자에게 유산을 약속하십니다. 그럼 우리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끝까지 시대가 어두울수록 더욱 약속을 붙들고 우리는 인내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13절에 끝날에는 내 몫을 누릴 것임이라. 끝날에는 내가 내 몫을 받기 위하여 일어날 것이다. 원문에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때 육체의 부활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 12지파가 유산으로 약속의 땅을 받았듯이 종말을 기다린 믿음의 백성들 역시 마침내 우리의 눈에 드러난 하나님 나라에서 부활의 몸으로 다시 일어나서 약속의 땅을 유업으로 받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배웠듯이 지금은 보이지 않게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돼 가고 있습니다. 근데 어느 날 완성이 딱 되면 이제 눈에 보이게 하나님의 나라가 웅장하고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모습으로 그렇게 딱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고난 속에서도 약속의 말씀으로 인해서 평안과 안식을 누리면서 이 땅에서 정말 참고 견디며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살았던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우리 각자 각자에게 맞는 몫을 하나님께서 다 나누어 주시고 그 놀라운 하나님 나라를 누리며 그리스도 함께 왕노릇하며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영원히 영원히 누리게 될 것인데, 그래서 그 영광과 지금 잠시의 고난은 비교할 수 없다 그랬습니다. 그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우리는 끝까지 인내하며 나가야 되겠습니다.